도착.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까꿍이TV의 까꿍이에요. 꿍하. 안녕하세요. 요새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무슨 낚시를 가야 될지 너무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필드로 나와봤거든요. 이제 진짜 겨울 같다고 느껴지는 게 지금 수온도 보면은 12도를 찍었어요. 12도. 이 날씨에 무슨 낚시를 해야 되나 고민이 되는데요. 전갱이를 할까 무늬오징어를 할까 어떤 어종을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12도에 과연 무늬오징어가 나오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다들 12도에 무늬오징어를 포기할 때 까꿍이가 대신 저수온기에 무늬오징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낚시하러 가볼까요? 고고! 아, 진짜 춥다. 우와, 진짜 추운데? 제가 오늘 사용할 장비는 스토이스트 RT84M대고요. 릴은 18 스텔라 더블 핸들 하이 기어, 합사는 0612 합사, 쇼크 리더는 카본 2호 했고요. 오늘 사용할 에기는 3.0 베이직 타입 에기예요. 요번엔 요 파랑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까꿍이는 비거리가 잘 안 나와갖고요. 로케티어 채비 요랬다 해가 요랬다 해가지고 오늘 낚시를 즐겨보겠습니다. 가자! Let's go! 울릉도 저동항으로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러 나왔고요. 우와, 춥다. 바람 분다. 여기 포인트 정보 드릴게요. 여기는 수심이 5m, 한 5m, 7m까지 나오는 포인트고요. 물색은 항구안이라도 굉장히 맑아요. 파도는 항구안이라서 치진 않고요. 바람은 겁나 추워요. 엄청 불어요. 기상청에 따르면 6m/s로 나오는데 등바람에 좀에 막아주는 곳으로 왔어요. 어! 입질! 여러분 입질! 줄 싹 까가더라. 와, 줄 쫙 까갔어요. 첫 캐스팅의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근데 바람 부니까 너무 춥다. 아까 입질 받은 곳에 바로 캐스팅 놔볼게요. 캐스팅. 뭐가 찡했는데. 줄 까갔다. 히트. 오, 여러분 히트. 줄 까갔다. 히트. 오, 여러분 히트. 우와, 히트! 잡았어요. 무늬 맞나? 무늬 맞다. 무늬 맞다. 이 실화가 저기 온다. 아니, 어쩐지 펀치를 자꾸 때리더라고. 아따. 하나, 둘, 셋. 아, 무늬 맞네. 여러분 왔어요. 자, 우와, 이거 맞나? 여러분, 수온 12도에 무늬오징어가 나왔어요. 야, 이거 맞나? 아까 때리던 게 니가 지금 12도인데 안 추워? 추워 안 추워? 봉지가 없어가 아무 봉지에다 좀 넣어야겠어요. 슝. 와, 수온 12도에 무늬오징어 나오면 우야노? 또 선생님들이 무늬오징어 나가라 카겠네 또.
무늬 잡히면 우야노. 선생님들이 또 무늬오징어 낚시 가라 카겠네. 수온 떨어져서 무늬오징어 낚시 안 간다고 핑계 댔는데 저런 모하게 생겼잖아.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어이, 뭐야? 또 건들잖아. 왜 자꾸 입질이 있는 거야? 눈치가 없노? 야, 내 졸업해야 돼. 너희들이 자꾸 나오면 내 졸업을 못 한다니까네. 골 때리네. 숭선생이 뛰네. 또 잡으면 오야지. 지금 바람 불고 너무 추운데 집에 가고 싶다. 어? 숭선생 추워. 뛰지 마. 바람 너무 많이 불어잉. 여러분 집에 가도 돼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맞나? 와, 이거 낚시 안 되겠다. 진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요. 바람이 어마무시한디? 감기 걸리겠다. 여러분 마지막 캐스팅. 추워가 더 이상 뭐 하겠어요. 오, 잘 들어갔다. 여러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추워갖고 더 이상 낚시를 못하겠어요. 이러다가 감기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마지막 캐스팅 낚시를 하고 집에 가서 맛있는 먹방을 한번 해볼게요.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아, 이제 군밤 모자 꺼내야 되나? 너무 추운디. 아, 장갑 가져올걸. 손가락이 너무 시려 보여. 오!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춥다고. 집에 가고 싶다고. 왜 자꾸 입질이 있냐고. 와, 정말. 잡았다. 미치겠다. 잡았다. 미치겠다. 아, 골 때리네. 여러분 저기 와요. 아, 왜 자꾸 나오고 난리야. 하나, 둘, 셋. 짝! 잡았다. 아, 얘는 좀 작다. 여러분 감자 한 마리 짝. 야, 니는 눈치가 없노. 내 집에 가야 되는데 또 해야 되잖아. 지금 이 시즌에 쪼매난 감자 사이즈 잡히는 거 보니까 얘네들이 몇 차 산란까지 했는지 모르겠어요. 또 입질이 있네. 아, 왜야 너야. 아, 너무 춥다. 집에 가고 싶다. 너희도 집에 가면 안 돼? 여러분 마지막 캐스팅이에요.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 여러분 무늬오징어가 16도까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18도 밑으로 내려가면은 활성도가 좀 줄어든다는 느낌을 항상 받았었거든요. 근데 야들 와 이래요. 정신 못 차리네. 군기 빠졌네. 확 막 진짜 군기 잡아불라. 정신 못 차리고 자꾸 나오고 너희들이 자꾸 나오면 내가 이 추운데 무늬오징어 낚시하러 와야 되잖니. 이게 맞냐고. 으이! 울릉도 무늬오징어가 눈치가 좀 없어요. 아이고 참, 이제 안 나와야 된다. 집에 가고 싶다. 정신 차리라. 으이. 여러분 제 생각에는 저는 이 한 자리에서만 계속 낚시를 하지만 먹물 자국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리를 옮겨가면서 하면은 무늬오징어가 계속 나올 것 같기는 해요. 울릉도 무늬오징어 낚시하시는 선생님들 여기서도 한번 해봐요. 어? 또 왔다. 아, 골 때리네.
어? 또 왔다. 아, 골 때리네. 와, 또 왔어요. 눈치가 있나 없나? 이 늦은 시간에 왜 집을 안 가냐고. 또 잡히면 뭐야노? 아, 잡으니까 기분은 좋은데. 하나, 둘, 셋, 자. <gasps> 여러분 왔어요. 뿅. 눈치 없는 무늬오징어 한 마리 짠. 내가 니 때문에 집을 못 가면 되나 안 되나? 울릉도 무늬오징어들 싹 다 집합시켜가지고 군기 좀 잡아야겠어요. 정신 못 차리노. 집에 좀 가자. 여러분, 집에 가도 돼요? 난 너무 추운데. 요 마지막 캐스팅하고 무늬가 안 나오면 진짜 집에 가고, 나오면 또 던질게요. 진짜로 진짜로. 무늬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얘들아, 지금 밖에 굉장히 춥다이. 그 들어 앉아 있으라이. 여기 나올 생각하지 말고 그 들어 앉아 있으라이. 큰일 났다. 입질 있는데. 어! 입질! 망했다. 집에 못 간다. 또 잡히면 오야노. 여러분, 입질 있었지만 나 집에 갈 거야. 아까 약속했잖아요. 잡으면 또 던지고 못 잡으면 그래도 집에 간다고. 입질은 받았지만 못 잡았잖아요. 집에 갈 거예요. 못 잡았는데 신나누. 오늘 잡은 무늬 오징어 보여드릴게요. 우와, 오늘 제가 잡은 무늬 오징어입니다. 총 3마리 잡았어요. 사이즈는 감자. 오늘 무늬 오징어 낚시하러 울릉도 저동항으로 나와봤는데요. 수온이 12도까지 떨어져서 무늬 오징어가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잡혔어요. 졸업하겠다고 선생님들한테 말씀 다 드려놨는데요. 이래 나오니까 제가 민망하네요. 시즌 끝물답지 않게 입질이 시원시원했고요. 울릉도와 포항을 오가는 선박 안에서 보면은 아직도 울릉도 낚시여행 오시는 선생님들이 많더라고요. 저수온기지만 울릉도는 아직도 무늬오징어가 핫한 것 같습니다. 아직 무늬오징어 손맛 못 보신 선생님들은 울릉도 필드 추천드리고요. 저는 추우니까 얼른 집에 가서 무늬오징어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실까요? Go go! 자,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추운 날씨에 몇 시간 동안 낚시를 하다 보니까 몸이 꽁꽁 얼어붙었어요. 그래서 얼어붙은 몸을 녹여줄 따끈한 국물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럼 몸을 녹여줄 따끈한 음식 먹으러 가볼까요? Go go!
이렇게 무늬오징어 짬뽕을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배고프니까 얼른 먹어볼까요? 촬영한다고 조금 불었네요. 짠. 무늬오징어가 정말 부드러워요. 무늬오징어랑 진짬뽕의 조합이 굉장한 것 같아요. 아, 포도주스. 선생님들, 치얼스. 빠. 아, 시원해. 면치기 할 때 이 탱글탱글함은 진짜 라면계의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무늬오징어 딱 해가 짠. 무늬오징어를 라면에 진짜 많이 넣어서 드셔보셨잖아요. 제 원픽은 진짬뽕입니다. 무늬오징어의 탱글탱글함이랑 라면의 탱글탱글함이 궁합이 진짜 진짜 좋아요. 한 번만 드셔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날씨가 정말 정말 많이 추워졌죠. 까꿍이 인생에도 한겨울이 찾아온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좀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지금 생겼고요. 지금 상황을 지혜롭게 마무리하려고 노력 중이고요. 좀 무거운 이야기지만 영상 잘 만들어서 조만간 선생님들께 설명하는 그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힘들어요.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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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이 와중에 이건 또 맛있네. <laughs> 속상하니까 한 잔 차. 아우, 아우 시원해. 머리 아파. 집에서 중국집 짬뽕을 비슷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짬뽕이었고요. 선생님들도 짬뽕 생각날 때 이렇게 추운 날 어울리는 무늬오징어 짬뽕을 만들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꿍빡! 안녕!